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안녕하세요, 위원님들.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예, 오늘자 일간신문 한번 같이 볼게요. 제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같이 말씀드립니다. 자, 토스뱅크 대환대출 서비스 확장 논란, 카드론 신용대출 전환, 차주 부담 완화 대 정보 부당 취득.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자, 기존과 다른 형태의 대환대출 서비스, 카드론, 신용대출 웹 스크래핑 연결, 카드업계 보안 취약, 편법 운영 지적. 토스뱅크가 대환대출 대상을 카드사까지 확대할 예정이어서 카드업계가 반발하고 있다. 토스에서 사용하는 웹 스크래핑 방식의 데이터 수집이 보안에 취약할 뿐더러 비용을 투입한 고객 정보를 부당하게 가져간다는 우려다. 금융권에 따르면 토스뱅크의 카드론 대환대출 서비스는 삼성카드의 카드론 기반 데이터만 이용해 본격 시범 운영에 나섰다. 내달 초 서비스 확장까지 염두하고 있다. 토스뱅크에서 출시한 대환대출은 그간 은행권에서 출시한 서비스와 성격이 다르다. 은행 간 이율 비교 후 이동 아닌 카드론을 은행 신용대출을 바꿀 수 있는지 비교하는 서비스다. 아, 장난 아니. 카드론을 은행 신용대출을 바꿔주는 서비스를 내놓은 것은 토스뱅크가 최초다. 토스뱅크는 웹 스크래핑 방식으로 카드론과 은행 신용대출을 연결한다. 카드론 이용 차, 카드론 이용 차주들의 금융상품을 알아볼 필요 없이 한눈에 상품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한다. 예, 정말 훌륭합니다. 토스뱅크에 따르면 웹 스크래핑 방식은 카드론 이용자의 토-, 정보를 토스가 취급 사용한다. 고객의 동의를 받고 고객과 동일한 가격과 권한을 갖게 되는 것. 카드업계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 높다. 이유는 두 가지다. 우선 금융정보를 조회하는 대상이 이용자인지 토스뱅크인지 알 수 없어서 보안에 취약해진다는 점. 차후 조회 과정에서 고객의 정보가 유출됐을 때 비난은 카드사로 집중될 우려. 아울러 금융데이터 사각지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우려. 실제로, 어, 전자금융거래법에 따르면 개인의 금융, 상품 보유 내역 등 정보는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규격에 맞춰져 있다. 넘어가고 좀 키워볼게요.
또 한 가지는 카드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금융거래 내역 등의 데이터 또는 자산의 일부란 점에서 출처가 불분명한 조회는 편법이라는 지적이다. 카드사는 이용자 모집을 위해 비용을 투자한다. 카드론의 경우 자금 조달 비용부터 리소스 관리 등의 비용이 발생한다. 하지만 토스뱅크는 문제없다는 의견이다. 이용자 정보의 권리는 카드사가 아닌 이용자에 있다는 입장이다. 아, 네. 오히려 카드론 이용자 입장에서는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카드론 금리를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서비스라는 것. 특히 일 금융권에서 중저 신용자를 포함하지 못해 출범한 인터넷 은행인 만큼 정부의 기조에 맞는 합리적인, 어, 시스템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아울러 금리 인상기에 취약 차주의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진 상황에서 취약 차주, 차주의 부담 덜기를 요구한 금융당국의 기조에 어울려, 어울리는 상품이라고 의견이다. 신생기업 스타트업이죠. 근데 지금은 신생기업이라고 할 수 없는 더 거대한 또 인터넷, 어, 전문은행을 이끌어가는 선두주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바바라 퍼블리카 대표님, 또 함께하는 멤버들 정말 혁신을 계속 일으키는 것 같아요. 금융 첨단의 기술이 어디까지 가는지 참 토스를 보면서 매번 놀라고 있습니다. 제가, 어, 돈의 속성 김승호 회장님의 팬으로서 저서를 읽은 내용 중에 하나 기억나는 내용이 있어서 전달을 좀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김승호 회장님 아버님과 함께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해서 평생을, 어, 유통사업에서 일을 하시고 아버님이, 그리고 동네 슈퍼마켓을 온 정성과, 어, 열정을 다 부어서 운영을 해, 해 오셨어요. 십수년을. 근데 그 인근에, 어, 대형 마트가 또 출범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상권, 그 김승호 회장님 회, 어, 부친의 그 슈퍼마켓을 포함한 모든 그 영세한 사업자들이 다 이제 망하는 그런 상황이 놓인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 아버님도 포함해서 주변, 주변 이제 상인들이 아주 억울함과 그 평생을 열정을 다 부었던 그런 사업에 일순간에 또 정리가 되고 망한다고 생각하니 참 이제 가슴이 아픈 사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김승호 회장이 정확히 꿰뚫어서 한 얘기가 있어요.
새로운 사업이 하나 출범이 되면 그 이전에 있었던 기존의 한, 산업들은 이제 존폐가 그 걸리는 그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새로운 사업을 통해서 새로운 뭐 고용 창출이라든가 새로운 그 경제들이 새롭게 펼쳐짐에 있어서 그 전에 어, 어, 그 전에 유지하고 있던, 어, 어, 산업이 억울해 할 필요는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한 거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카드업계가 정말 놀라고 지금, 어, 뭐, 어, 내용, 고객 정보의 내용들이 뭐 유출이 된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하지만, 저는 다른 관점으로 이 토스의 그 혁명, 혁신적인 이런 서비스가 되게 멋있게 보이기도 합니다. 아, 제가 뭐 간단히 뭐 의견을 한번 전해보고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비가 많이 내리는데 항상 그 비 피해 주의하시고, 음, 또 계획하고 또 바라시는 일들 또 잘 이루어지는 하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사를 보면서 간단히 저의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